말은 등불이자 불씨다. 나이가 들수록 말의 무게가 달라진다. 젊을 때의 솔직함이 용기로 받아들여졌다면 나이 든 후의 직언은 종종 상대방을 주눅들게 하는 압박이 된다. 말 한마디가 관계의 등불이 되어 길을 비출 수도 있고 불씨가 되어 모든 것을 태울 수도 있다. 너는 틀렸다는 단정적 판단, 우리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로 시작하는 세대. 비교, 자녀의 성취를 과시하거나 건강과 돈 문제로 하소연하는 말들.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깎는 동시에 내 품격도 떨어뜨린다. 어느 날 동네 카페에서 목격한 장면이다. 한 어르신이 젊은 직원에게 요즘 젊은이들은 예의가 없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다. 그 순간 카페 전체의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좋은 의도였을지 모르지만 그 말은 등불이 아닌 불씨가 되어버렸다. 평안한 노년은 정확한 침묵에서 시작된다. 내 생각을 변호하려는 욕구보다 관계를 지키려는 마음을 앞세울 때 한마디 말이 비로소 등불의 역할을 한다. 말하고 싶은 충동이 올라올 때 잠시 멈춰서 묻는다. 이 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내 기분만 풀어줄까? 그 질문 하나가 말과 침묵 사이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해준다. 나이가 주는 권위는 남을 누르는 힘이 아니라 남을 세워주는 온기여야 한다. 그래야 우리의 말이 관계를 비추는 따뜻한 등불이 될 수 있다. 존중의 언어, 단정의 반대말. 논쟁을 이기는 말은 많지만 사람을 남기는 말은 적다. 단정의 언어는 옳고 그름의 칼을 들고 상대방의 삶을 재단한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라는 말들은 대화를 끝내버린다. 존중의 언어는 질문으로 시작한다. 그렇게 느끼셨군요. 제가 무엇을 놓쳤을까요? 이 한 문장이 막혔던 대화의 물꼬를 튼다. 정치, 종교, 양육 같은 뿌리 깊은 주제일수록 정답보다 경계가 중요하다. 자녀 문제도 마찬가지다. 한 어머니가 우리 아들은 의사가 됐는데 당신 아들은 뭘 하나요? 라고 물었다고 해보자. 이런 말은 자녀의 성취를 자랑거리로 만들고 다른 가정의 어려움을 구경거리로 전락시킨다. 자녀의 성취는 그들의 삶이고 어려움은 그들의 몫이다. 우리는 방패가 되어야지 확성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 돈과 건강 화제도 마찬가지다. 연금이 얼마나 나와요?
병원비가 얼마나 들었어요? 라는 질문들은 대화의 온도를 급격히 낮춘다. 이런 민감한 정보는 관계의 균열을 만든다. 대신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 요즘 어떤 책이 좋았나요? 산책길에 무슨 향기가 났나요? 이런 질문들은 삶의 밀도를 높이고 관계를 풍성하게 만든다. 존중의 언어를 연습해보자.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도 있겠네요. 더 듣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들을 입에 익혀보자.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을 남기는 대화를 할 수 있다. 침묵의 기술 밖에서는 아끼고 안에서는 깊어라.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절제의 힘이다. 가족 갈등을 밖으로 유통하면 사실은 과장되고 상처는 재유통된다. 우리 며느리가 마리아로 시작하는 하소연, 우리 아들 부부가 요즘이라며 풀어놓는 불만들은 일시적인 해소감을 주지만 결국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든다. 울타리 밖의 말은 쉽고 울타리 안의 대화는 어렵다. 그러나 오래가는 평안은 후자에서 나온다. 가족과 직접 대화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하지만 그 용기가 진짜 해결책을 만든다. 가족 대화의 규칙을 세워보자. 한 번에 한 주제만 말을 끊지 않기. 너 때문에라는 비난 대신 나는 이렇게 느꼈다로 표현하기. 감정이 올라오면 10초만 숨을 고르고 필요하다면 글로 마음을 정리한 후 다시 대화하기. 험담의 유혹이 올 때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이 말을 그 사람 앞에서도 할 수 있을까? 그 한 질문이 입을 닫고 마음을 가라앉힌다. 어느 날 이웃 두 분이 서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는 것을 들었다. 한 분이 떠난 후 남은 분이 나에게 말했다. 저 사람도 뒤에서는 내 얘기를 하겠지요. 험담은 결국 부메랑이 된다는 것을 그 순간 확실히 깨달았다. 칭찬을 먼저 고르는 습관을 만들어 보자. 누군가에 대해 말할 때 부정적인 면보다 긍정적인 면을 먼저 찾아보는 것이다. 이런 습관은 나를 넉넉하게 만들고 공동체를 단단하게 세운다. 침묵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이다. 불필요한 말을 덜어내고 필요한 대화를 깊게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침묵의 기술이다. 노년의 언어 루틴 하루 세 줄로 바꾸는 말버릇. 말은 습관이다. 습관은 루틴이 바꾼다. 좋은 말버릇을 만들기 위해 매일 저녁 세 줄 루틴을 제안한다. 첫 번째, 감사 한 줄이다. 오늘 고마웠던 장면 한 가지를 떠올려 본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문을 잡아준 이웃, 마트에서 웃어준 계산원, 창가에 핀 꽃 한 송이까지. 작은 것도 좋다.
감사를 찾는 눈이 생기면 불평하는 입이 줄어든다. 두 번째, 경청 한 줄이다. 오늘 누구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었는가를 점검한다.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 반박을 준비하지 않고 진심으로 들으려 했는지 돌아본다. 경청은 상대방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세 번째, 자제 한 줄이다. 오늘 하지 않아서 다행인 말 한마디를 기록한다. 자녀 비교, 과거 자랑, 건강 하소연, 돈 자랑 중 어떤 것을 참았는지 솔직히 적어본다. 이 연습이 쌓이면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생긴다. 여기에 대체 문장을 준비해두면 더 좋다. 비교가 입에 오를 때는 세대마다 길이 다르죠. 요즘 당신 방식이 궁금합니다 라고 말한다. 돈이나 수치가 화제에 오를 때는 요즘 마음을 풍성하게 한 게 뭐였나요? 로 방향을 바꾼다. 가족사를 말하고 싶을 때는 우린 지금 안에서 조용히 정리 중이에요 라고 경계를 그는다. 한 어르신이 이 루틴을 2달간 실천한 후 말씀하셨다. 말을 줄인 게 아니라 말을 바꾼 거였네요. 사람들이 제 말을 더 잘 들어줘요. 이것은 말을 줄이는 훈련이 아니라 말을 성숙하게 갈아 끼우는 연습이다. 하루 3줄이 한 달이면 90줄이 되고 1년이면 1000줄이 넘는 변화의 기록이 된다. 작은 루틴이 큰 변화를 만든다. 5장. 품격의 문장들 남기고 싶은 어른의 말. 나이가 들수록 말은 유언처럼 남는다. 젊을 때의 말은 쉽게 잊히지만 나이 든 사람의 말은 오래 기억된다. 그러니 남기자 이런 문장들을. 정답보다 사람을 고르고 싶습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며 관계를 깨뜨리는 대신 사람을 살리는 선택을 한다는 의미다. 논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관계에서 이기는 것이 더 소중하다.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틀릴 가능성을 인정하기 어려워한다. 하지만 이 한 문장이 대화의 문을 열고 상대방의 마음을 연다. 그건 그분의 리듬이겠죠. 우리는 우리 리듬을 지켜요. 남과 비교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때 사용할 문장이다. 각자의 삶의 속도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뜻이다. 오늘의 기쁨을 이야기해 볼까요? 돈, 건강, 자녀 문제 같은 무거운 화제가 나올 때 대화의 방향을 바꾸는 문장이다. 기쁨을 나누는 대화가 관계를 더 풍성하게 만든다. 지금은 듣겠습니다. 나중에 말하겠습니다. 감정이 올라와 말하고 싶은 충동이 클 때 사용하는 침묵의 선언이다.
이 문장 하나가 불필요한 갈등을 막아준다. 한 할머니가 손녀에게 남긴 말이 있다. 할머니는 너를 판단하지 않을게. 대신 너를 응원할게. 이 말을 들은 손녀는 훗날 할머니는 제가 실수해도 따뜻하게 감싸주신 분이라고 회상했다. 품격은 어려운 단어에서 나오지 않는다. 타인의 시간을 아끼고 내 비밀을 지키고 공동체의 평판을 보전하려는 배려의 의지에서 나온다. 한 세대를 건너 전해질 말은 화려한 슬로건이 아니다. 부드럽지만 단단한 다짐이다. 나는 오늘도 누군가를 다치게 하지 않는 말을 고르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의 말은 비로소 품격을 갖는다. 말 대신 남기는 기록의 힘. 침묵은 단순히 입을 닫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표현을 찾는 과정이다. 말로 쏟아내고 싶은 감정들을 글로 정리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뜨거웠던 감정은 차분해지고 흐릿했던 생각은 선명해진다. 어느 할아버지는 며느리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았다. 집안일, 손자 양육, 용돈 관리까지. 그런데 말할 때마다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그 후 작은 수첩을 하나 마련해 하고 싶은 말들을 적기 시작했다. 며칠 후 다시 읽어보니 절반은 사소한 불만이었고 절반은 이미 해결된 문제들이었다. 정말 필요한 말은 한두 마디뿐이었다. 기록은 상대를 겨냥하지 않기에 상처를 주지 않는다. 오히려 나 자신을 단련시키는 도구가 된다. 일기든 메모든 감사 노트든 형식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마음속 말들을 밖으로 꺼내는 것이다. 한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잔소리하는 대신 못다한 말 노트를 만들었다. 오늘 큰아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 건강 좀 챙기라고. 둘째에게 하고 싶었던 말 전화 좀 자주 하라고. 일주일 후 노트를 다시 보니 웃음이 났다. 같은 말의 반복이었고 대부분이 걱정에서 나온 잔소리였다. 기록의 또 다른 힘은 감정의 패턴을 발견하게 해준다는 것이다. 언제 화가 나는지, 무엇 때문에 서운해하는지, 어떤 상황에서 말이 많아지는지를 알게 된다. 이런 자각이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만든다. 오늘 하고 싶은 말을 한 줄로 적어두자. 내일 다시 읽어보자. 여전히 필요하다면 그때 가볍게 전하면 된다. 대부분의 말은 기록 속에서 사라지고 꼭 필요한 말만 걸러져 남는다. 이것이 기록이 주는 평안의 지혜다. 지혜를 나누는 어른의 언어. 나이가 들수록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이 아니라 세대에게 전해지는 메시지가 된다. 그래서 불필요한 험담이나 과시보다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를 나누는 말이 진짜 어른의 품격을 만든다.
한 할머니가 결혼을 앞둔 손녀에게 해준 말이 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기려 하지 않는 거야. 둘 다 지면 관계가 살아나더라. 짧은 한마디였지만 손녀는 그 말을 평생 기억했다. 긴 설교보다 경험에서 나온 한 문장이 더 깊이 와닿았던 것이다. 실패담을 굳이 퍼뜨릴 필요는 없다. 하지만 그 실패에서 얻은 교훈을 나누는 건 귀한 선물이다. 나는 젊을 때 돈을 너무 아껴서 가족여행 한 번 제대로 못 갔어. 추억은 나중에 만들 수 없더라는 고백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지혜의 전수다. 어른의 언어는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중요하다. 너는 왜 그렇게 하니? 대신 내가 비슷한 나이였을 때도 그랬어라고 말하면 비판이 아닌 공감이 된다. 요즘 젊은이들은이라는 단정 대신 세대가 다르니 방법도 다르겠지라는 인정이 대화를 살린다. 지혜를 나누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질문이다. 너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니? 그때 뭐가 가장 어려웠어? 이런 질문들이 젊은 세대의 생각을 끌어내고 자연스럽게 경험을 나눌 기회를 만든다. 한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이런 말을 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야. 돈도 명예도 사람을 통해서 의미가 생기거든. 손자는 그때는 잘 몰랐지만 사회에 나가서야 그 말의 깊이를 깨달았다. 언어는 결국 삶을 마무리하는 도구다. 평생의 경험을 따뜻한 말로 나누는 것. 그것이 노년이 다음 세대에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정약용 철학으로 그대들에게 마음의 울림을 주고 삶의 지혜를 전하겠습니다. 응원의 마음을 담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